던질 때 이렇게 멀리 높게 이렇게 던지셔야 돼요. 그래야 선생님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렵지 않죠? 자, 그 상태에서 가슴 앞으로 당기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위로. 자, 지금 팔을 낼 때요. 밑으로 내시는 분은 탈락입니다. 팔을 최대한 위로. 조금 위로, 살짝 위로. 자, 하나, 둘, 셋. 후이. 하나, 둘, 셋. 자, 마지막으로. 자, 하나, 둘, 셋. 후이. 하나, 둘, 셋. 헤이. 하나, 둘, 셋. 하나, 전진하시뇨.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제 뒤로 좀 갈 거예요. 자, 자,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잠시만요. 뒤로 좀 갑니다. 한 발짝 뒤로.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여기까지. 자, 뒤로 더 가주세요. 뒤로. 마지막 뒤로. 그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오, 좋습니다. 뒤로 더 가주세요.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셋. 오케이. 와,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와!
높게 던져요, 높게.
헤이! 와!